아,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이제 동대문 신설동역 근처입니다. 저런 말씀드릴 것 같아요. 돈가스에 미친 새끼 돈미새입니다.
<laughs>
아, 그래서 여기 동대문에 여기 개지리는 돈가스가 있다 그래가지고. 네.
아니, 제가 댓글 보니까 경원아 즐거운 맛 돈가스 먹어봐라 싼다 이러던데요?
싸다고 여기?
아니, 형이 싼다고.
아, 여기 봐봐, 저기 존맛이라고 써있어.
질맛.
질맛.
아니, 뭐 존맛이야.
난 돈가스 하면 진짜 미쳐.
포장할 거야?
어.
포장해서 가자.
예.
오케이. 근데 여기가 브레이크 타임이 있어요.
예.
꽤 길어, 그치?
춤 오래 추나 보네?
어?
춤을 오래 추나 봐.
펀키타임!
그거 두 시간 춰야 돼.
어, 뭐야? 어?
왜?
아, 오늘 오후 영업, 영업을 쉰대.
네? 뭐야?
어떡해.
오, 형 쉰다.
이건, 이건 예상치 못했잖아. 아니, 사장님이 춤에 얼마나 미치셨으면 오후까지 쉬어가면서 이러냐고.
브레, 브레이, 브레이크 타임이 기냐고?
<laughs>
어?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냐?
아, 진짜 어떡하냐?
사람에게 가장 중요시 여겨지는 능력이 뭔지 알아?
뭔데요?
저는 솔직히 임기응변 능력이라고 생각해요.
오.
세상이 자기가
지금 임기응변 싸고 있어. <laughs>
세상이 자기가 생각한 대로 이렇게 순탄하게 흘러가지가 않아요.
네. 맞아.
그런 위기가 닥쳤을 때 그걸 관리하는 능력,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덕목입니다.
음, 맞아. 그래가지고 저희는 그 즐거운 맛 돈가스 근처에 있는 허브족발이라는 맛집에 다시 가려고 합니다.
네. 네. 와, 지리는 임기응변이다.
예. 여기도 구독자분들께서 추천해 주신 곳이에요.
네, 허브족발이래.
여기는 그 여기 신설동에서 뭐 십몇 년 거주하신 그분이 네, 소개시켜 주셨습니다.
아, 이건 어때?
오.
돈팔삼. 이것도 임기응변으로 이걸로 딱 아,
어, 어, 아니야. 여기도 추천해 주는 곳이야. 자, 그래서 용두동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나 고, 용두동에 오실 분들은 앞으로 저희의 맛집 투어를 기대해 주십시오. 예! 오, 저기 있다.
야, 저 간판 봐봐. 저 맛집 인증이야. 보나마나 또 보나마나 맛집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손님 많다 보니까.
아, 진짜?
어.
많다. 와, 야, 이거 맛집 인증이다, 거의, 간판이.
어, 이거 봐.
포장해서 갈 거야?
응.
자, 메뉴는 이렇네요.
앞다리가 맛있어, 앞다리.
보쌈이 없어? 보쌈 없어? 족발밖에 없어?
족발밖에 없나봐.
앞다리 반반 이거.
반반?
일단 들어가서 포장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앞다리 반반으로 주문했어요.
오.
이게 앞다리라고? 이게 앞다리라고?
니, 니 언제부터 앞다리 매입했네. 새끼야. 앞다리가 이런 쫄깃쫄깃한 이 살들이 많은 게 앞다리고, 뒷다리는 주로 이제 살코기 위주. 보통 이제 앞다리들을 족발 매니아들은 앞다리를 많이 선호하시긴 하세요.
오.
네, 더 비싸기도 하고. 근데 허브 족발이라서 허브가 진짜 들어가진 않네?
고기를 삶을 때 그러지 않을까?
아, 그때 허브를 넣는 거야? 아.
자, 그래서 기본 세트는 이 족발에 어, 장이 있고 김치, 그리고 부추, 이거 엄청 많이 주신다.
음, 부추 맛있지, 족발에.
그리고 상추까지.
예.
먹어보겠습니다, 킹.
자, 동네 맛집 신설동 허브 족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야, 난 밥도 먹는다.
오, 느껴봐야지, 느껴봐야지.
이거 그대로 그냥. 자, 이겁니다, 여러분.
오, 때깔 좋네. 때깔은 좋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젓에 한번 찍어서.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안 찍어서
난 그냥 맛있게 부추에다가.
일단 잡내 없습니다.
그냥 깔끔한데
껍질은 쫀득쫀득하면서 약간 달, 단맛이 나요.
와, 나 불족발 먹는다.
살짝 달달한 맛이 있다.
껍, 껍데기가 감칠맛이 있어요.
음,
이런 건 마늘에다가 쌈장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참.
음. 왜 맛집에 불릴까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담백해서 그런 것 같아.
음, 그렇지.
음. 요즘은 되게 뭐 마늘 족발이라든지 이런 맛집들 많잖아요.
프랜차이즈? 음, 음,
그런 건 맛이 세잖아.
음,
그래가지고 어, 처음에는 어, 진짜 맛있다 이러는데 많이 먹으면 좀 물려.
음, 맞아.
근데 약간 이건 그런 느낌은 아니야. 그래서 그 현지인 분께서 추천해 주신 게 아닐까.
음. 그리고 꼬릿한 냄새가 전혀 없지 않아? 고기만 먹었는데?
음, 음.
앞다리인데 꼬리가 왜 타요?
어.
형은 어때?
맛있어.
끝이야?
전 어떤 그런 미사역으로 뭐 포장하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전 맛있으면 맛있다, 맛없으면 맛없다. 그것밖에 몰라요.
음,
음,
하나 내가 좀 특별하게 맛있는 건 이 부추가 좀 맛있네요.
음,
음, 맞아. 이렇게 완전 쌈, 완전 쌈 싸, 쌈 싸 먹겠습니다.
음. 됐다.
나 밥도 넣고.
부추까지.
오, 이게 상추가 크네.
음.
자, 먹을 수 있겠어?
에이, 나 쌈이야. 나 쌈 대장이야.
아, 쌈을 근데 저렇게 싸는 사람.
주먹으로 쥐네. 꽉 쥐네.
어.
오.
먹자!
주먹을 찍어버려 난 그냥.
음,
음,
음, 맛있어.
음,
음, 나쁘지 않았어.
어, 불족발이 맛있네.
음.
이게 얼마짜리야?
이거?
사만 천 원인가?
근데 이걸 만약에 우리 셋이 배불리 먹는다?
음.
그러면 그거 비싼 건 아니야.
그렇지? 네 상추 꼬다리 안 먹는 스타일이네.
야, 이거 나 나중에 그 된장에 찍어 먹어.
와, 뻑뻑해서 그런가?
나오냐? 그거 먹으면 잠 많이 온대.
아, 맛있다, 야.
우리 셋, 우리 셋은 안 돼.
저 집에서 혼자 시켜 먹는 양이에요, 이거.
와, 그건 진짜 아니다.
음, 음,
아, 근데 족발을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잡탕을 곁, 곁들여 먹어야 맛있는데 그 과정이 너무 귀찮아.
네.
음,
그 원인은 형이 젓가락질 잘 못해서 그러네.
음.
족발 왜 밥에서 안 먹어?
전 족발 밥에다 먹은 적이 없어요. 족발 주로 이제 막국수에 먹지. 근데 왜 막국수가 없냐? 보통 이제 족발 시키면 막국수 같이 오거든요?
맞아.
그게 단점이네, 여기.
시켜야 되나 봐.
근데 사람이 굉장히 많았어.
주변 다른 가게보다 유독 많았어.
그 집이 맛집인지 보려면 사람이 많은지 없는지 보면 돼.
<laughs> 당연하잖아, 그거.
<laughs> 엄청 막 맛집이라고 해도 막상 가보면 손님 없는 데도 있거든요.
사람 많은데도 맛없는 데가 가끔 있어.
아, 그건 맞아.
이제 이런 인스타 마케팅 뭐 이런 거.
마케팅 효과.
오래 못 가, 그런 거네. 원래 삼만 원이나 이 정도 하냐?
음. 족, 족발 원래 좀 비싸.
맞아.
족발 뭐 일 인분 배달해주는 집 아니면 족발 먹기 좀 부담스러워요.
음.
좀 비싸.
최소 이만 얼마에 줬어야 돼?
예.
뼈다, 이거. 아, 그래서 눈, 놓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넣어도 돼, 넣어도 돼. <laughs> 내 앞접시 뼈를.
<laughs> 뼈 놓는 데인 줄 알았어.
<laughs> 내 앞접시.
여기다 너, 너 뼈 하나 놔. <laughs> 아, 뼈밖에 안 남았어, 이제.
그 뼈에 붙은 그 껍데기가 맛있는 거예요, 발가락.
<laughs> 맛있는데.
이런 게 되게 많이 온다.
근데 부추게 새콤하고 맛있지?
음.
아, 이거 나한테도.
나한테는 너무 부족하다.
양이 좀 적지.
한 만 오천 원어치 더 있었으면 좀 배부르게 먹었을 텐데, 그치?
보통 족발집이 봐봐야겠다.
응.
야, 반반 족발 다른 데 막국수까지 오는데 보니까 삼만 팔천 원이네.
음.
그럼 막국수 가격 좀 제외하고.
삼만 원.
음.
소자가 이만 구천 원이네, 다른 족발집 가면.
이것도 근데 앞다리만 했으면 이만 구천 원이었을걸?
음, 소자네.
음. 아, 대짜 아니었어?
어, 나 혼자 먹는 양이네, 이거. 셋이서 적지, 소자면.
아, 대짜인 줄 알았네.
맛있긴 하네.
음.
아니, 이게 우리가 사만 칼로리를 어제 먹었잖아.
음.
그래서 그냥 좀 적당히 시켜본 건데 맛있으니까 좀 아쉬운, 아쉬운 감정이 드네.
그러니까.
오, 잘 먹네. 아, 아, 아우. 이런 거 한번 흘려줘야지.
이거 누가 빨던 거야? 아니야? 내가 빤다?
부추가 많이 남네.
형 이런 연골까지 다 먹어요, 연골.
음.
이거 진짜 발가락이야?
응. 이거 지금 돼지 발가락 빠는 거야.
어, 이렇게 맛있게 먹어.
돼지 발가락 잘 빠네.
아니, 가져가 집에 그냥 그렇게 먹을 거면. 어?
아, 맛있다.
와, 감질나게 먹었다.
아, 잘 먹었다. 음, 여기서 더 먹으면 살찌는 거야 이제.
음, 이것도 뭐 엄청 막 특별한 막 그런 맛이 있다기보다는
음.
근데 누구나 먹었을 때 어 맛있다라고 할 만한, 할 만한 맛이야.
음,
어, 그냥 기본에 충실한 맛이었어. 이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이렇게 좀 기본에 충실한 것들이 왜 맛집인지 알 것 같아.
음, 맞아.
어.
그게 맛있는 거야.
보통 이제 맛집이라고 해서 가면 뭐 특별한 맛은 없어.
어, 그냥 딱 먹기 좋은.
음,
다른 지리는 맛집 또 있으시면은 알려주세요.
어,
저희 진짜 실제로 갑니다, 저희는.
어.
허브 족발 먹어봤는데, 음,
예, 돈가스 먹으러 갔어야 되는데 원래 오늘. 아, 까비네.
맛있었습니다. 그것도.
돈가스 다음에 먹으러 가보자.
어, 돈가스 다음에 먹어야지.
아, 오늘 이거 헛걸음했는데 무조건 먹어봐야지 한번.
맞아.
음.
자, 그래서 지금 맛있게 먹었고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